담임 목사님께서 귀한 주일 예배에 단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이 자리에 올라서게 됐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지만 이 시간 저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제가 하나 준비했는데요. 사진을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아, 여러분, 이것이 무엇인 줄 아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무엇일까? 잘 보면 이것은 성냥이 불에 붙는 장면을 현미경으로 확대해서 찍은 사진입니다. 성냥과 성냥갑의 마찰을 통해서 불이 붙는 것이죠. 우리가 어렸을 적에 아마 한 번쯤 해보셨거나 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전혀 다른 새로운 느낌이 올 것입니다. 다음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사진 같으세요? 아마 가늠하기 힘드실 것 같은데 이것은 나방의 날개입니다. 나방의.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네, 마다가스카르의 비단제비 나방이라는 이 나방의 날개를 확대한 부분이 바로 이전 사진이죠. 제가 왜 서두, 서두에 이 사진을 여러분과 함께 나, 나눴냐면, 제가 삼 일 저녁 기도회 때도 여러분과 함께 나눴지만, 제가 내리교회에 와서 말씀을 보는 방식에 있어서 전혀 다른 이제 방법을 취하게 됐습니다. 제가 담임 목사님 설교를 주일마다 듣고 또 성서학당을 통해서 느헤미야와 로마서까지 들으면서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읽을 때에 그동안에는 이제 흐름을 파악하고 그 전체적인 메시지를 이해하는 것으로 제가 말씀 묵상을 했었는데, 저희 목사님의 그 강의와 설교를 들으면서 그 단어 하나하나에서 갖고 있는 그 의미들까지 목사님이 샅샅이 찾으시는 것을 보고 저 역시도 이제 말씀을 읽는 방법에 있어서 그런 변화를 갖게 되었습니다. 마치 그냥 우리가 어떤 물건과 저 나비를 바라볼 때랑 현미경으로 그것을 관찰했을 때는 같은 나비나 같은 성냥이지만, 성냥개비지만 전혀 다른 느낌의 깊이와 넓이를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눌 말씀은 골로새서 말씀인데, 제가 요즘에 아주 깊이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고 있는 말씀인데, 오늘 이 말씀, 오늘 성경 말씀 중에 특별히 일 장 구 절부터 십 절 두 구절을 중심으로 해서 죄사함을 받은 성도가 가야 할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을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 내리교회에 제가 부임하고서 성도님들이 제게 묻는 질문들이 있, 있었습니다. 목사님 고향이 어디세요? 목사님 어, 가족이 어떻게 되세요? 여러 가지 제 신상에 대한 질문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근데 어, 교회의 상황을 가지고 물으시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어, 사실 제가 이제 교회 상황이라는 것은 목사님 저희 교회가요, 제가 쭉 지내보니까 저희 교회에서만 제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잘 모르겠는데 다른 교회에서는 어떻게 이럴 때 하시나요? 혹은 다른 교회에서 했던 사역들은 어떻게 하셨나요? 다른 교회가 저희 교회와 좀 비슷하거나 다른 점이 어떤 것이 있나요? 이런 질문들을 받게 됩니다. 보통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에 대한 부흥과 열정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얼마 전에 제가 오래전에 사역했던 교회 성도님으로부터 전화를 한 통 받았습니다. 제가 새로 부임한 내리교회에 부임한 걸 아시고 전화를 주셨습니다. 근데 물으시는 거예요. 목사님, 내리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laughs> 내리교회가 백삼십구 년을 살아 하나님이 살게 하셨는데 지내오셨는데 제가 일 년도 안 됐는데 어떻게 내리교회에 대해서 내리교회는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어, 근데 제가 순회 심방을 하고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면서 제 마음에 오는 깊은 울림, 우리 내리교회는 아, 이런 교회구나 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있는 교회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멘 하셔야죠. <laughs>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사실 오늘 읽은 말씀 이전에 제가 삼 일 저녁에 함께 나눴지만 이 골로새 교회에 대해서 사도 바울께서 쓰고 계신데, 이 골로새 교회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그 기본이 탄탄한 교회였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설교를 나눌 때는 말씀을 같이 읽는 것을 몇 번 할 텐데 우리 같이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아멘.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신실한 믿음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어, 내리교회에 와보니까 제가 이제 우리 고령의, 정말 고령의 권사님들, 우리 장로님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심방을 하는 우리 분들의 다수가 나이가 연세가 꽤 많으신 우리 권사님, 장로님이셨습니다. 아, 그분들을 심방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은혜를 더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고령인데도 이 내리교회는 인천인데 저 멀리 서울, 어, 서울보다 더 먼 곳에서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성전을 찾으시는 성도님이 계셨고, 또 고령인데도 집에서 쉬고 이 더운 날에 나가지 않는 것이 더 몸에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더위에 마스크를 쓰고 모자를 쓰고 전도대에 나와서 기도하는 분들을 보면 큰 은혜를 받습니다. 집에서 이제 좀 쉬어야 될 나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쓰는 것에 있어서 열심을 내는 성도님도 제가 보았습니다. 골로새 교회의 성도님들, 그 교회의 성도들이 믿음으로 정말 단단한 교회였는데, 저는 우리 내리교회 길지 않은 시간 심방하면서 느꼈던 것은 우리 교회가 믿음이 있는 교회구나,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우리 골로새 교회는 사랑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남일 내일, 남일 내일 가리지 않고 모두 다 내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이웃 성도들을 돕고 기도하는데 힘써온 교회가 골로새 교회입니다. 저는 우리 내리교회의 사랑을 이야기할 때 주일에 친교실을 보면 그 사랑을, 식당을 보면 그 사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더위에 여러분도 지금 더우시니까 이 예배당에서 부채질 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불 앞에서 그 뜨거운 어, 불 앞에서 국수를 삶아내는 그 일이 얼마나 덥겠습니까? 그런데 그 한 달 동안 누가 칭찬하지 않아도 그 자리에서 애써서 성도들을, 성도님들의 점심을 해결하기 위해 열심으로 하시는 그 수고를 볼 때면, 또 우리 남성교회 분들은 설거지를 집에서도 하시겠지만 또 교회에서 앞치마를 두르고 그렇게 내일처럼 정말 섬기는 것을 볼 때면, 아, 우리 내륙교회가 골로새 교회처럼 참 사랑이 많은 교회다, 그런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골로새 교회는 소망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길 소망하면서 이 땅의 모든 수고와 힘듦을 이겨내면서 꿋꿋이 믿음으로 살아온, 소망으로 살아온 교회였는데, 제가 심방을 가보니까 권사님 중에 한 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얼른 천국에 가고 싶습니다. 더 오래 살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물론 이분이 몸이 힘든 상황이 있긴 하셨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권사님의 마음에는 하늘 소망이 더 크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이 땅에 이제 더 이상 해야 할 것들을 다 한 것 같은데 주님을 만나는 그날 그 천국을 소망하는 것을 제가 만나면서 제 가슴에 큰 울림을 겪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내리교회가 그런 교회입니다. 아멘 하셔야죠. <laughs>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있는 교회, 바로 우리 교회, 그리고 골로새 교회가 그러한 교회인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런 골로새 교회의 영적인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기본적으로 탄탄한 이 골로새 교회에 그 소식을 들은 그날부터 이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다른 교회가 아니라 골로새 교회의 기본적인 신앙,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기본적 베이스에 깔려있는 그 모습을 들은 그날부터 하나님께 사도 바울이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떤 기도를 하였을까? 이런 믿음 정도, 이런 신앙의 탄탄함을 갖고 있는 교회에 더 무엇을 하나님께 구해야 할 것이 있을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더 하나님께 구하기 시작한 것이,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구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인 것이죠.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있어서 영적인 기본기가 갖춰진 골로새 교회에 사도 바울은 영적 성숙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두 가지 크게 기도하였는데, 첫 번째가 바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다 하나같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지도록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그것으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아멘.
여기 말씀에 보니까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영, 신령한이라는 표현 안에는 하나님의 영에 의해 주어진 지혜, 하나님의 영에 의해 주어진 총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넘치도록 채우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주어진 지혜와 총명, 그것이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원어로 볼 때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인 거예요. 즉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지혜롭고 총명하게 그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주신 지혜와 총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목적을 깨닫되 넘치도록 깨닫게 되기를 사도 바울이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을, 성령으로 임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믿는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성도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보이지 않지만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통해서 나의 신앙생활, 나의 교회 생활, 그리고 나의 가정과 직장, 인간관계에 있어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이 상황을 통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가, 이 상황을 통해 허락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가, 하나님께 그것을 깨닫도록 사도 바울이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 사함 받은 성도가 가야 할 첫 번째 길은요, 내 판단과 내 경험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목적을 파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심방을 하다 보면 성도님의 삶에 커다란 문제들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그런데 정말 신앙심이 깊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분과 마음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다 보면 문제의 그 커다란 상황이 그 만남을 마치는 그 순간에는 문제의 상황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험을 여러 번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여러분, 어떻게 문제 상황이 문제 상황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영적인 이 친교 속에서 이 문제 상황이 아니라, 이 상황은 문제 상황이 아니라 이 상황을 주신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목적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그 성도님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지금 다가온 이 고난의 상황, 이 실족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이 하나님이 나를 가르치시고자 하는 의도와 목적이 담겨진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핵심은요, 이 상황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을 바라보는 내 자신이 바뀌어야 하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바꾸시려고 이 상황을 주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관계 안의 갈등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제가 이제 사역했던 교회에 암이 걸린 성도님이 계셨는데 이분은 암을 하나님께 맡겨드린 분입니다. 그래서 암을 고치셨어요. 하나님이 고쳐주셨어요. 암을 신앙으로 이겨가는 분에게 근데 암 투병보다 더 힘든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관계의 어려움이었어요. 암은 하나님께 맡겼는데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고 사랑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저에게 상담을 요청해서 같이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암을 믿을, 이길 믿음은 얼마나 대단히 큰 믿음이겠어요. 근데 나를 실족해 하는 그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용서가 안 되고 그 사람이 사랑이 안 돼요. 마지막 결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거죠. 내가 아직도 사랑하지 못하는, 안 사랑하는 체질이구나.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나라는 사람이 정말 정말 지지리도 사람을 사랑하기 싫어하고 용서하기 싫어하고 나 중심을 가지고 참지 못하는 그런 형편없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의 자리로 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아는 것으로 가득 채워지는 성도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 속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나 자신이 정말 이 상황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나는 정말 사랑이 없구나. 나는 정말 내 속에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없구나. 나는 정말 누군가를 섬기기 어려워하는 사람이구나. 나는 그를 위해 죽을 수 없는 연약한 사람이구나.
그 마음을 가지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야 할 자리는 회개의 기도의 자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임하게 하는 간절한 긍휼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 여러분이 그러한 믿음으로 하나님이 채우시는 그 가르침으로 가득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있어서 영적 기본기가 갖춰진 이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기도했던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어, 주님께 합당한 삶을 살기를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것을 원하시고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의도가 무엇인지 알은, 알은 그 순간부터 그 다음에는 그 의도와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중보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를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의 뜻적, 뜻과 목적을 안 이후에 그 다음에 행동을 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왜 말씀에 따라 행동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바른 삶으로 살기 위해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통해 바뀌길 원하시는 나를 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바로 눈앞에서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지금 성서학당에 로마서 강의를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예, 구독과 좋아요 <laughs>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 말씀 중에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믿음은 언제나 행함이라는 열매로 나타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믿음은 언제나 행함이라는 열매로 나타난다. 때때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행함이라는 열매로 나타난다. 그렇게 목사님이 말씀하셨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있을 수 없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우리 십 절 상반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그 앞구절 한 구절 한 토막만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아멘. 주님께 합당하게 행하기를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것이죠. 중보하는 것이죠. 근데 그 첫 번째 토막, 주님께 합당하게 행하는 그 첫 번째 그 단서가 뭐냐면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라는 그 단서를 달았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아마 이 구절까지 다룰 텐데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합당하게 행동해야 하는데 그 합당하게 행동하는 방식이 뭐냐면 범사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범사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표현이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의 머리의 생각으로는 어떤 것이 떠올리십니까? 예배 생활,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나오고 삼일 저녁 기도회를 나오고 금요 중보 기도회와 주일 예배를 나오고 또 정해진 봉사를 성실하게 감당하고 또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권사님 이것 좀 도와주세요 하면 예 알겠습니다, 거절하지 않고 성실하게 섬기는 것, 그것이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 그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충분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성경의 원어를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범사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어떤 거냐면 그 단어가 아레스케이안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예배와 봉사에서 최선을 다하는 수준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서 그 마음에 나 자신을 맞추는 것, 그것이 범사에 주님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할 행동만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곳에 마음을 두고 계실까, 그것을 깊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 마음을 알아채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에 맞추어서 순종하는 거예요. 제가 내리교회 처음 왔을 때 저희 우리 김은규 담임 목사님께서 저와 이제 독대를 하시면서 저희 함께 사역하는 목사님들에 대해서 이제 한 분 한 분 이름을 부르시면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잘 모르니까 다 한 분 한 분 장점을 얘기해 주시면서 이분은 이렇고 이분은 이렇고 이렇게 칭찬해 주시면서 제가 아, 저와 함께하는 분들이 이런 분이구나 이렇게 좋은 인상을 가졌습니다. 근데 유독 그분, 그 목사님 중에 제가 지금도 기억하는 한 분에 대한 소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laughs> 그런데 제가 그 목사님의 이름을 말하기는 좀 그렇고, 아, 지금 내리 요양원에서 <laughs> 사역하고 계십니다. <laughs> 담임 목사님께서 이 목사님을 소개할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목사님은 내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서 그것에 맞추어서 사역하는 목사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부목사에게 받을 수 있는 가장 음, 큰 칭찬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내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 그것에 맞춘다라는 것. 여러분, 여기 아마 여러분들 이제 배우자가 있을 것이에요. 그리고 자녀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의 뭐 직장 상사도 있고 직장에서 함께 근무하는 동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나랑, 나랑 가까운 그 사람이 내가 말하지도 않았는데 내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 내가 말하지도 않았는데 그 마음을 알아서 나에게 미리 준비해 준다 생각할 때 여러분 어떻게 그 사람을 바라보실까요? 그 사람을 얼굴만 보면 너무 즐거울 거예요. 왜냐하면 내 마음을 이미 알아버렸으니까. 그 사람을 보기만 해도 굉장히 괴롭다가도 즐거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범사에 그 주님을 기뻐한다라는 그 원어적 표현은 우리가 최선을 다해 봉사하는 것 그 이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이 순간 가운데 무엇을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이 상황 속에서, 이 관계 속에서 무엇을 기뻐하실까? 그것을 깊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한 사람에게 마음을 맞춰서 그 사람의 마음에 들게 하기 위해서 하는 데에서는 굉장한 에너지가 쏟아 들죠. 엄청난 관심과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즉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러한 관심과 애정을 가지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도대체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지, 주님, 내가 그것을 알고 그렇게 살아내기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욕망으로 살아간다면, 내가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내 안에 욕망들이 막 쏟아져 나올 때, 그렇게 나오는 그것들을 통하면 당연히 우리 안에 모든 삶에서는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속에 악한 일은 다 사라지고 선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목적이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성령님의 열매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간절한 욕망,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그분의 뜻에 맞춰서 행동하려는 간절한 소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님께서 우리 강단을 통해서 그 명언 하나를 그 내리 강단 주보에 기록하셨는데, 그 테로트 글로버의, 발음하기 어려운데 명언입니다. 거기에 보면 사람들이 그들의 개를, 그러니까 네로가 기독교를 박해해서 사도 바울이 순교하였을 때 그 상황을 보고 이분이 그렇게 말하고 있죠. 사람들이 그들의 개를 네로라 부르고 그들의 아들을 바울이라 부르는 날이 오리라. 여러분 기억하시죠? 사도 바울은 이 땅에 있어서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바라보고 있는 그 시야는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낼까, 그 간절한 소망, 그러한 삶으로 살아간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할 때 사도 바울은 당대에서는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였지만 그 후대에는 모든 사람에게 본이 되고 존경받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내리교회가 지금 백삼십구 년 그 이후에 모든 믿음의 우리의 후손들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이, 현재의 모습이 비록 연약하고 가난하고 실족할 상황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바라보면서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행함으로 그러한 믿음의 바울과 같은 삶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